네, 안녕하세요. 아, 에스씨비가, 야, 뭐 이따구로 생겼지? <laughs> 아, 이거 뭘 짓는지를 모르겠다. 여기다 뭘 했고, 맵은 투원인가 봐요. 그냥 뭐 모르겠어, 무슨 맵인지. 어허, 스킨이 그냥 애니메이션이 돼버렸네. 빨무를 하면서 카봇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됐다. 가자. 토스, 토스에 삼토스. 이러면 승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. 상대에 저그가 걸려야 될 텐데. 예, 저는 스타, 예, 이제 막 시작한, 예, 어, 새내기. 아, 스타 너무 어려워요. 자, 나는 네가 무, 어떤 종족이건 너만 까. 한 놈만 패.
아토스 테크 트리 그렇게 타는 거 아닌데 이분 스타 좀 더 배우셔야겠네요.
죄송합니다. 제가 아직 경험이 적어서. 새내기. 자, 캐논. 어, 캐논 하나 있어요. 오케이. 아, 이게 캐논이었어? 이게 싹 다 캐논이었어? 야, 저리로 가지마. 저리로, 에이, 저리로 가지마. 저리로 가지마. 어떤 종족이건 너만 까. 야, 이거 뭐 그냥 뭐 공짜네, 공짜. 하나 끝났고요. 좀 심하네요, 얘네들 심하기는. 지도 못하면서. 아, 또 함. 아니, 캐논 러시 못 막은 애나, 뭐 질럿 러시 못 막은 애나. 얘는 뭐, 뭐 캐논 수백 개 받고 있겠네. 예, 수백 개 받고 있죠, 역시. 자, 여기서 그럼 얄밉게 여기서 따콩따콩 때려주면, 네, 화가 나죠. 어차피 템 한 방이면 끝나지 않나 이제? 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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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 와 너? 어디가? 귀찮게 하네. 응? 이걸 깨보시겠다? 어? 오, 오, 한 방 남고 안 깨졌어. 캐논이, 자, 이쪽으로 가서 스카웃이랑 같이 가래. 스카웃 진짜 멋있게 생겼네. 어딨어, 있어. 유후! 유후! 안 나간다고 이래도? 아니 이게 뭔가 터지는 맛이 별로 없네. <laughs> 카봇이라. 어? 저게 원래 완전 통쾌한 그런 상황인데 상대의 빡심이 이렇게 느껴져야 되는 그런 <laughs> 상황인데 그게 안 느껴졌어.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. 그래, 같이 부시자. 나갈 거면서. 어! 어! 오! 오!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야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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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. 야, 이건 살려줘야지. 야! 야, 야, 동시에, 동시에 배신을 해? 어. 야, 진짜, 진짜 장난 아니냐? 무슨 사과? 아니, 왜 지들이 사과를 하래 말아야, 지들이 배신해놓고. 왜 아이디 받았다, 니들.